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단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자, 제가 자주 오는 여주의 이포보 노지에 좀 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 테스트 해볼 거는 바로 저겁니다. 얼마 전에 제가 외장형 디지털 TV 안테나를 달았었는데, 여기 공중파를 잡기 위해서 달은 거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 앞쪽에다가 설치를 했었는데, 이 앞쪽에다가 근데 저 태양광 때문에 그런지 가려서 그런지 잘 안 돼서 요 뒤쪽으로 옮겼거든요. 그래서 그나마 이제 이쪽이 제일 뒤쪽이 태양광 자체가 좀 낮게 이렇게 설치가 돼서요, 좀 더 잘 잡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곳에다가 이렇게 이제 설치를 했고요. 실제적으로 이제 여기는 뭐 제가 아파트도 아니고요. 아파트에서는 한 두 개의 채널이 잡혔었는데, 그리고 뭐 SBS는 잘 안 나오고 거의 뭐 KBS 1 정도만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 근데 여기 와가지고 지금 제가 채널을 잡았고요. 총 3개의 채널이 잡힙니다. 이 채널이 일단 SBS가 하나 잡히고요. 지금 보니까 깨끗하게 나오죠. 디지털 TV라서 뭐 깨끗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KBS2, KBS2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채널은 KBS1이 하는데, KBS1이 전파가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세 개가 잡혔는데 두 개는 잘 나오고요. 그리고 하나는 좀 이제 덜 나옵니다. 그래서 그래도 뭐 채널이 잡히니까는 그런 대로 좀 볼만합니다. 그리고 바로바로 생방송을 볼 수 있으니까는 뭐 그런 괜찮은 것 같은데요. 뭐 스카이라이프를 달면은 어디서나 하늘이 뚫려 있으면은 잘 볼 수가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캠핑을 잘 나가시지 않는 분들한테는 뭐 이 방법이 상당히 뭐 경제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차피 뭐 저같이 한 달에 한두 번 나갈까 말까 하시는 분들한테는, 그리고 텔레비 보는 시간이 사실 캠핑하다 보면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세 개의 채널이 잡히고 뭐 또 다른 데 가면 또 다르게 또 채널을 자동 설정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은 도착해서 한 번만 잡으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다른 노지에 가서도 제가 한번 또 테스트를 해 가지고요, 한번 영상을 올려 드릴게요. 크게는 어디 얼마 잡히는지를 한번 올려 드리겠습니다.
자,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제가 설치하는 법 자세하게 과정들을 영상을 촬영해 놨으니까요. 캠핑카의 외부 외장형 디지털 TV 안테나를 지상파를 보기 위해서 하시려고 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